안녕하세요. 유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가 마무리되어져 갖고 어, 연일 시장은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국일제지 역시도 오늘 또 일 점 오육 퍼센트 사십삼만 팔천 주 거래량을 보이면서 이천오백삼십 원, 시간 외 보니까 일 퍼센트 또 하락을, 삼십 원 정도 하락을 해서 이천오백 원에 마감을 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오늘은 반도체의 펠리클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 쉽게 왜 펠리클이 이렇게 각국의 전쟁 상황으로, 어, 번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일제지 역시도 글로벌 기업과 함께, 에, 투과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펠리클에 대해서 공동연구가 진행이 된다라고 기사화가 됐었죠. 에, 과연 그래핀 기반의 펠리클은 음, 씨엔티라든지 그라파이트라든지 에, 단결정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소재에 비해서 과연 투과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에, 에, 도달을 하면서, 어, 필수로 작용하는 이유브이의 오 나노미터 공정 이하, 삼 나노, 오 나노 그 이하에서 필수적인 개당 삼천만 원에 해당하는, 음, 펠리클에 대해서 국일그래핀은 어느 정도 시장에서, 어, 차지할 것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사는 이천이십일 년 지난해 시월 십이일자 올라온 기사인데요. 삼성이 독자적으로 직접 이유브이의 노광, 어, 공정의 필수품인 펠리클을 직접 개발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극자외선 노광 공정 필수품으로 꼽히는 펠리클을 자체 개발한다. 초미세 반도체 제조에 사용되는 이유브이 공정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이다. 에이에스엠엘, 미쓰이화학 일본, 에스엔에스텍, 에프엔에스, 에프에스티 등이 참여 중인 펠리클 시장에 그래핀 기반으로 국일그래핀 그리고 그래핀 랩도, 어, 그래핀 펠리클 시장에 참여 중이고, 삼성전자가 이제 경쟁사로서 직접, 음, 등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열린 이천이십일 년 시월경의 상황입니다.
삼성 파운드리 포럼 이천이십일에서 이유브이 펠리클 개발 소식을 알렸습니다. 최기련 삼성전자 파운드리 제조센터장 부사장은 투과율 팔십이 퍼센트의 이유브이 펠리클을 확보했으며 연말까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연말까지 투과율을 팔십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이다라고 밝혔고, 현재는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과연 구십 퍼센트에 도달했는지 팔십팔 퍼센트를 끌어올렸는지는 아직 발표의 내용이 없습니다. 아직은 현저하게 에, 투과율이 낮은 정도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최 센터장은 내년 상반기부터, 내년이라고 한다면 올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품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연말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대량 양산에 투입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지만 계획대로는 되지 않습니다. 대단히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이곳은 포토마스크가 되어져 있고요. 이것이 pellicle인데, 에, 알곤, 불화아르곤 노광공정에서는 이 빛이 구십 도로 수직으로 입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라 보면은 광원의 손실이 거의 없지요. 그러나 이제는 에, 불화아르곤의 시대는 저물고 이유브이 노광공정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그러나 이 노광공정의 이 빛은 pellicle을 비스듬해 직각으로 이 입사가 되는 것이 아니고 비스듬하게 입사를 하게 되어서 빛이 두 번 통과를 pellicle을 하게 되면서 광원의 손실이 한 번, 두 번에 걸쳐서 손실이 크게 됩니다. 아, 따라서 어, 투과율이 구십 퍼센트에 도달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아, 현재 이 pellicle의 업계 기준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상용화된다라면 독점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펠-, 반도체 펠리클 시장이다. 현재 사조 원대를 시장을 형성을 다 먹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어, 프로아르곤의 노광공정의 빛의 과정 직접 수직으로 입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이유브이 노광공정의 빛은 이렇게 비스듬하게 두 번에 걸쳐서 투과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과율의 손실이 대단히 낮지요. 크죠. 그렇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에 도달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현재 상용화된 공정은 없습니다.
업계에서는 이유브이 포토마스크가 고가이어서, 포토마스크라고 하는 것은 한 개당에 십억 원의 고가입니다. 그러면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사용밖에 되지를 하지를 못합니다. 펠리클 도입이 필수로 보고 있습니다. 이 pellicle은 바로 포토마스크에 오염이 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죠. 포토마스크가 워낙에 고가이기 때문에 개당 삼천만 원 하는 그나마 상당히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포토마스크 하나에 십억 원이고 한두 번밖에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대단한 손실이죠. 그래서 삼천만 원짜리 pellicle을 가지고서 포토마스크의 오염을 방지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pellicle은 필수 사항 아이템이다. 그러나 삼성전자는 투과율, 내구성 등 만족할 만한 성능의 이유브이 pellicle이 지난해도 그렇지만 현재까지도 개발되지 않아서 실제 공정에는 도입하지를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쉽게 흡수되는 이유브이의 특성상 높은 투과율의 pellicle은 필수적이다. 고열에 깨지지, 깨지거나 휘어지지 않는 내구성도 뒷받침되어야 되겠고, pellicle은 그동안 국내 에스엔에스텍과 에프에스티, 그리고 해외에서는 에이에스엠엘, 에이에스엠엘은 잘 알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일본의 미쓰이화학, 티에스엠씨 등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이유브이 공정 활용을 위한 내재화됐고, 그러나 이 티에스엠씨는요, 투과율이 상당히 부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노광 공정의 슈퍼월에 해당하는 에이에스엠엘과 어, 미국의 테러다인이 공동 개발을 하여서 어, 일본의 미쓰이화학의 일부 물량을 일부 생산할 수 있도록 해서 미쓰이화학을 밀어주고 있는데, 어, 현재는 투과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조금 더 늦춰지고 있는 상황. 아직은 이제 설비 공장도 완료가 되어 있는데 미쓰이화학에서 나오고 있는 그러한 투과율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낮은 정도로 해서 잠정적인 보류 상태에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에이에스엠엘은 독점 생산 중인 이유브이 노광장비 사업과의 시너지를 위해서 미쓰이화학과 협력하고 있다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고요. 삼성전자가 이유브이 펠리클을 직접 만드는 건 펠리클 상용화를 앞당기고 공급망을 다각화하려는 의도로 풀이되고, 삼성전자는 에스엔에스텍 육백오십구억 원, 에프에스티에 사백삼십억 원을 투자하며 펠리클 개발을 독려하고 있으면서도 삼성전자는 자체 개발을 하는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이 펠리클의 상용화는 아직 요원한 상태이고요. 삼성전자가 필요로 하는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어, 업계에서는 구십 퍼센트의 투과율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는데, 음, 현재로서는 구십 퍼센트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외부 협력과는 별개로 자체 기술 확보를 통해 상용화를 앞당기려는 전략으로 풀이가 되고, 아울러 펠리클 공급망 강화 차원에서 자체 생산과 외부 협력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펠리클 내재화를 추진하는 것과 같은 맥락의 이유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내년 올해죠. 대량 생산 계획을 공개한 만큼 기술 완성도를 상당 수준까지 끌어올린 것으로 해석이 되지만, 음, 현재로서는 투과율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사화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펠리클 소재는, 음, 현재 그라파이트로 알려지고 있고요. 에스엔에스텍, 에프에스티, 에이에스엠엘, 일본의 미쓰이화학 등 타사 펠리클보다 먼저 이유브이 공정에 적용할 공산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약 오 년 전부터 종합기술원 주도로 펠리클 개발을 추진한 것으로 전해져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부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하물며 삼, 수원에 있는 삼성 종합기술원 연구 주도로 이렇게 오 년 전부터 펠리클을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상용화에 대한 언급이 없는데, 국일제지, 국일그래핀에서의 <laughs> 이 현재의 유의미한 내용을 너무 이른 시간 내에 우리들은 기대감이 현실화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조금 늦어지는, 연장이 되는, 늦어지는 생각에 대해서 주가에 대한 급락에 대해서 너무, 음, 의기소침해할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펠리클은, 이 용어적인 설명은 펠리클은 빛으로, 어, 반도체 웨이퍼의 회로를 반복해서 찍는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부품이고요. 회로가 그려진 포토마스크의 오염을 막기 위한 일종의 덮개로, 음, 펠리클은 덮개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그 덮개가 하나가 삼천만 원입니다. 펠리클을 사용하면 개당 가격이 십억 원에 해당하는 포토마스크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가 있다. 이 포토마스크는 한두 번밖에 사용하지 못하죠. 십억 원 들여서 한두 개 사용하다 보니까 대단히 고가라는 생각인 거죠.
포토마스크 교체 주기를 줄이게 됩니다. 펠리클을 이제 펠리클을 통해서 어, 포토마스크의 오염을 방지하다 보니까 어, 이 포토마스크의 교체 주기를 줄여서 공정 비용의 절감 그리고 생산성의 강화 효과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유브이 노광 공정에 적용 시 필요한 마스크와 펠리클 수는 어, 오 나노 공정과 삼 나노 공정에서 펠리클의 사용 여부는 필수적인 상황이고요. 오 나노 공정에서 이 펠리클 하나가 대략 이십오 개 정도가 사용됩니다. 한 개당 삼천만 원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십오를 하게 되면 대략 칠억 원 정도에 해당이 되네요. 그리고 삼 나노 공정에서의 펠리클 수는 좀 더 늘어나서 삼십 개 이상이 됩니다. 한 개당 삼천만 원이면 최소 삼 나노 공정에 들어가게 되면 구억 원 정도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유브이 펠리클 연도별의 수요 전망은 이천이십이 년 만 오천 개, 내년도에 이만 칠천 개, 엄청난 속도로 펠리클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펠리클 소재 현황을 보면 에이에스엠엘은 펠리클 소재가 폴리실리콘입니다. 삼성전자는 폴 소재가 그라파이트, 아이엠이씨는 벨기에의 반도체 제조기업인데 씨엔티 탄소 나노튜브로 펠리클을 현재 만들고자 하는, 만들고자 하는 진행을 하고 있다. 에프에스티 우리나라 기업이고 실리콘 카바이드의 소재로서 펠리클을 생산하고자 합니다. 에스엔에스텍 단결정 실리콘, 그래, 국일그래핀과 그래핀 랩은 음, 소재가 그래핀 기반으로 하는 펠리클을 현재 연구개발 중에 있다. 이곳에서 비전사 대면적 기반의 그래핀으로 투과율과 높은 원가 절감을 하게 되면 독보적인 사조 원 규모를 휩쓸 수도 있는 가능성, 너무 지나친 뇌피셜이지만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최근에 국일그래핀의 기사의 내용을 다시 한번 지난 이십팔 일에 나온 올라온 기사인데요. 그래핀 펠리클 개발 글로벌 기업 협력을 추진하고 있다. 국일제지는 자회사 국일그래핀이 그래핀 펠리클 부품 개발을 추진하는 데 힘입어 글로벌 기업과 협력 방안을 논의할 것이다. 국일그래핀은 지난달 그래핀 펠리클 부품 개발을 추진한다는 오월 십일일자의 발표에 이어서 어, 지난 유월 이십팔일 투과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가능한 기술 개발 성과를 위해 연구 중이다. 이것이 오 퍼센트 더 올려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한다면 게임 오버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그래핀 랩도 이제 그래핀 기반의 펠리클을 하는데 이것은 이제 저온 직성장, 저온은 언급을 드렸죠. 오백 도씨 이상인 것의 온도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편 국일그래핀의 온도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미 백오십 도씨에서 증착이 가능했고요. 현재는 백 도씨에서 어, 비전사 기반의 그래핀, 고품질의 그래핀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펠리클은 빛으로 반도체 웨이퍼의 회로를 찍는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오염방지 부품이며 포토마스크 교체 주기를 줄여서 공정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이 효과적이다. 업계에서는 펠리클 도입을 필수로 보고 있어서 대기업도 상용화를 위한 투자 확대뿐만 아니라 자체 개발과 외부 협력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다. 극자외선 이유브이 펠리클은 수십 나노미터 미만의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투과율, 균일성, 반사율 등 다양한 사양을 동시 충족해야 되는 대단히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조건에서도 이유브이 공정을 적용한 반도체 생산량과 이유브이 레이어 수가 증가하면서 펠리클 그리고 검사 장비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현재 펠리클의 연 시장 규모는 사조 오천억 원 규모에 이를 것이라 추정이 되고, 국일그래핀 회사 관계자는 자사에서 컨퍼런스 콜 그리고 지난주 해외 방문을 통해 다국적 기업 A사 등과 지속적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 협력 방안 추진을 위한 자사 방문 일정이 구체적으로 정해지고 있어 앞으로 시장 진입 시점이 구체화되는 시기가 될 것이다. 현재 이 년 동안 그래핀 자체로 연구해온 국일그래핀의 이제 각 어플리케이션에 적용 가능한 첫 번째로 펠리클에서의 투과율 구십 퍼센트로 상용화 양산화 가능을 한다라면 끝이 나는 것이다 라는 생각, 음, 잘 지켜보기로 하고, 어, 우리는 여타 그래핀 기반에 만들 수 없어서 그래핀 기반에 펠리클을 연구를 못했던 부분이고요. 비전사 공정의 국일그래핀은 충분한 연구, 현재 윤순길교수는 네덜란드에서 반도체에 관련해서 연구 중에 한 달 정도를 하고 계시면서, 어, 좋은 성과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또 어려운 시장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현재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약보합으로 출발하는 선물로 보이고 있고요. 사십삼만 팔천 주 국일제지 잠시 한번 살펴를 본다라면 어, 공매도가 삼만 사천팔백삼십 주가 나왔고요. 신용잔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다시 만 이천 주가 들어서 이백팔십사만 팔천 주의 신용잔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매도와 대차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지속적으로 현재는 상환이 이루어지는 대차가 삼만 오천팔백 주가 대차 새롭게 대차를 내었고 상환은 삼만 칠천오백 주, 여전히 대차 잔고는 천이백이십구만 주에 해당을 합니다. 오늘 또 역시 외국인들은 칠만 이천 주, 최근에 삼 일 전이죠. 고점에서 제이피모건에서 팔아먹고 추격했던 사람들은 바닥권에서 다시 음, 매도하면서 그 부분을 저점에서 다시 받아나, 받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보유는 삼 점 사 퍼센트에 사백삼십삼만 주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일제지 전환가격이 좀 refixing이 되어 있네요. 벌써 이천구백삼십삼 원으로 refixing이 되었고요. 어, 한 달 만에 또다시 이십만 주 정도가 늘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펠리클이라든지 이러한 유의미한 내용이 잘 성과를 내게 된다라면 저 정도야 뭐 단 몇 초도 안 걸리는 사이에 시장에서 소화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장의 연속이고요. 오늘 또 음, 저는 펠리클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데 짬짬이 펠리클에 대해서 두루두루 에, 과연 어느 정도의 국일 그래핀에서, 어, 그래핀 기반의 펠리클을 장악해낼 수 있을까? 과연 투과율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를 각도로 인해서 발표하기 전에 나름대로 연구를 지속하고자 해봅니다. 아, 식구님들도 나름 연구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목요일 영상은 이곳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